농가분들이요, 사실 제품을 보실 때 이 가리가 어떤 가리인지 모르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성분 표기법을 좀 아시면 이 가리가 어떤 가리인가 알기 쉬우시니까요. 요거 한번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농사백단 조영욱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사무실에서 촬영을 하게 됐네요. 네, 오늘은요, 원료를 알면 비료가 보입니다. 삼 탄, 바로 칼륨 할 차례입니다. 가리라고도 하는데요. 칼륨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제가 질소 그리고 인산에 대해서 쭉 알려드렸죠. 질소는 질산태질소, 암모니아태질소, 요소태질소가 있다. 인산, 수용성 인산, 구용성 인산, 폴리인산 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폴리인산, 폴리인산 굉장히 좋다고 강조 많이 드렸습니다. 그럼 가리, 가리는 어떤 가리가 있는지, 그리고 이 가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리의 종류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네 가지 정도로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염화가리가 있고요, 황산가리, 그 다음에 질산가리, 그리고 인산가리가 있습니다. 가리는 다 똑같습니다. 가리가 어떤 거랑 붙어있냐, 요게 가장 큰 핵심인데요. 염화가리는 바로 염소랑 붙어있고, 황산가리는 황, 그리고 질산가리는 질소, 인산가리는 바로 인산하고 붙어 있습니다. 요게 가장 큰 차이가 되겠네요. 요 네 개의 가장 큰 차이는 가리는 다 똑같다. 하지만 앞에 붙어있는 염화가리는 염소고, 황은 황이고, 질산은 질소고, 인산은 인산이다. 요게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 비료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가리부터 알아보면요, 가리 같은 경우에는 과실의 크기를 키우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분들이 가리를 굉장히 후반기에 많이 쓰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샤인머스켓, 사과, 배 이런 종류는 대부분 가리 종류를 후반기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과일의 크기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요. 어, 요거는 세포의 문지기 역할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과일이 커진다는 건 세포가 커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세포가 커지게 하기 위해서는요, 세포의 문을 열어줄 친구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때 가리가, 칼륨이 이 세포의 문을 여는 문지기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 요 문지기 역할을 함으로써 가리 그 자체로도 과일의 크기를 크게 할 수 있지만, 잎에서 열심히 열심히 광합성을 통해서 만든 양분을 과실로 옮겨 보낼 때 그 영양분을 들어올 수 있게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가리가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염소 같은 경우에는 극소량이 필요한 원소입니다. 극소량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토양에는 이미 사실 극소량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염소를 정말 필수적으로 많이 필요한 작물들은 우리나라에서 키우지 않는 작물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염소 같은 경우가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바로 염류 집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염류 집적 같은 경우가 뭐 무조건 염소가 일으킨다는 말은 아닙니다. 안에 여러 가지 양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도 염류 집적의 원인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염소, 염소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극소량이 필요한 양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요게 식물 주위에 많다라고 하면은 급격하게 염류 집적이 될 수도 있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염소는요, 사실 굉장히 빨리 용탈이 될 수 있는 어, 영양 성분이기도 한데요. 용탈을 만들어야 되는 것 자체가 어, 하우스라든지 이런 부분에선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염소가 들어간 비료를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황인데요. 황 같은 경우에 많이들 알고 계시죠? 당도에 많이 영향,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착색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나 당에 많이 영향을 주는데요. 메티오닌이나 시스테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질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 아실 거예요. 비대, 그 다음에 생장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질소하고 가리를 굉장히 많이 쓰시죠. 웃거름으로. 왜냐면 크게 만들고 싶으시니까요. 어, 질소도 비대에 영향을 주고요. 가리도 과실에 크게 영향을 주다 보니까 엔케이 비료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리가 또 인산하고 또 붙어가지고 인산이 되는데, 인산 가리가 되는데요. 인산 같은 경우에는 뿌리 발달에 도움된다는 거 당연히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화아 분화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화아 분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꽃을 많이 필 수 있게, 꽃이 많이 달릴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성분이고요. 그리고 익년의 화아 분화를 위해서 꽃눈을 형성할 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니까요. 인산 같은 경우에는 화아 분화를 위해서라도 후기에도 꼭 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특징 한번 알아볼게요. 염류 집적, 아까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염류 집적을 얼마나 발생시키느냐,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요. 하우스에서 제가 염화가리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염화가리는요, 염류 집적을 일으키는 salt index 지수가 굉장히 높은 백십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에 반해서 황산가리 같은 경우에는요, 사십육, 그리고 질산가리는 칠십삼, 인산가리는 정말 정말 낮네요. 팔밖에 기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염류 집적의 원인이 되는 염화가리, 염화가리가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염류 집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염화가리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황산가리나 인산가리, 그리고 질산가리 위주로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이 염류 집적이요, 얼마나 식물들한테 안 좋은 역할을 하는지 이걸 제가 표로 가지고 왔습니다. 요 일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요, 수확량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얼마나 염이 들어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나타낸 수치고요.
어, 가장 앞쪽에서 있는 걸 볼게요. 콩입니다. 콩 같은 경우에는요, 천오백 피피엠만 돼도요, 일드가 영, 그러니까 수확량이 영으로 수렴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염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다음은 양파입니다. 양파 같은 경우에도요, 이천이 조금 넘는 수치에서, 어, 수확량이 영 퍼센트로 수렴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요, 양파, 콩 요런 종류는 굉장히 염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추가적으로 당근, 감자, 배추, 시금치, 가지, 토마토 또한, 어, 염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니, 어, 수확량이 굉장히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요런 작물들 같은 경우에는 꼭 염을 사용하는 거, 염화 가리를 사용하는 거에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거 말고요, 사실 염에 강한 식물, 그리고 제염 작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수확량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거의 일자로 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작물들, 콩부터 해서 토마토까지 이런 작물들은 염에 굉장히 취약한 작물이니까요. 이런 작물을 키우실 때 특히나 특히나 염화가리 사용은 자제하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다음은요, 어, 이 가리가 이동하는 거, 그리고 염이 이동하는 거 한번 살펴볼게요. 드리퍼를 통해서요, 물을 이동시킨 겁니다. 물 같은 경우 굉장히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이동을 하죠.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인산 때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질산태질소, 암모니아태질소 굉장히 잘 이동합니다. 그리고 인산은 굉장히 잘 이동을 안 해서 인산 같은 경우에는 폴리인산 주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가리 같은 경우에는요, 살짝 좀 형태가 다른 걸 보실 수 있어요. 굉장히 옆으로 옆으로 많이 퍼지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양이온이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요, 점질 토양에서 가리가 굉장히 고정이 많이 일어나고 밑으로 내려가는 게 다른 양분보다 쉽지 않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특징이 나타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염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염소 같은 경우에는 용탈이 좀 잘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장 넓은 면적으로, 어, 염소가 이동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하우스 같은 시설에서, 어, 사용하실 때에는 제염 자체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염소가 들어간 제품, 염화가리가 들어간 제품은 사용을 자제해 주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세 번째 특징 한번 알아볼게요. 빠르게 녹는 용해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거는 뭐 양액용이나 이제 관주용에 해당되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염화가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잘 녹아요. 엄청 빨리 녹습니다. 그래서, 어, 엽면 시비 하실 때나 관주용으로 좀 쓰시는 경우들이 있고요. 황산가리는요, 물에 굉장히 천천히 녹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황산가리 같은 경우가 황산가리 단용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셔서 녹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천천히 녹아서 좀 애를 먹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근데 요 황산가리는요, 물에 천천히 녹는 것 자체가 이 원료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황산가리는 물에 천천히 녹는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관주용에 특히나 황산가리가 많이 들어간 관주용 제품 복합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요, 어, 아무래도 황산가리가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좀 천천히 녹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요게 황산가리의 특징 때문에 그런 거지 뭐 제품이 나쁘다거나 요런 건 아니니까 그런 거 한번 고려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빨리 녹는 걸 무조건 좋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아, 너무 빨리 녹는다 그러면 내 거에 염화가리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라는 한번 의심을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질산가리입니다. 질산가리도 물에 굉장히 빨리 녹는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인산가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토경용 인산가리는 없습니다. 왜냐면 인산가리는 너무 비싸요. 그래서 토경용 같은 경우에는 아예 포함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너무너무나, 너무너무나도 많습니다. 따라서 인산가리는 대부분 양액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양액용이다 보니까 이 친구 굉장히 물에 빨리 녹게 가공을 해놨습니다. 따라서 인산가리는 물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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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녹는 특징을 보입니다. 네, 사 번 성분 표기 방법인데요. 요거 제가 오늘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농가분들이요, 사실 제품을 보실 때 이 가리가 어떤 가리인지 모르고 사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성분 표기법을 좀 아시면 이 가리가 어떤 가리인가 알기 쉬우시니까요. 요거 한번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양 시비용 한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염화가리 같은 경우에는요, 어, 숫자로 이제 질소, 인산, 가리 이렇게 세 가지가 보통 표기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가리는 이제 가장 마지막에 세 번째 위치하는데, 보통 뭐 가리가 이제 팔 퍼센트 들어있다라고 하면 그냥 팔 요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이제 아무런 표기가 없는 거예요. 그냥 평소와 같이 그냥 팔, 팔 퍼센트 들어있으면 팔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요. 황산가리 같은 경우에는요, 뭐 요것도 뭐 조금씩은 다릅니다. 이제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경우, 그 다음에 괄호가 쳐져 있는 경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황산가리가 백 퍼센트 들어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좀 동그란 모양으로 어, 팔, 팔 퍼센트가 들어있으면 이렇게 감싸고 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질산가리는 조금 특이하게요, 이렇게 좀 뾰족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뾰족하게 어, 팔 퍼센트가 들어있다 라고 했을 때 이게 질산가리가 전량 질산가리다 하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뾰족하게 질산가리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인산가리 같은 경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너무 비싸서 토양시비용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산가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표기가 없는 거 아실 수 있겠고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특징입니다. 염화가리 같은 경우에는요, 어, 원료의 용도가 어떻게 쓰이냐, 대부분 이제 토양시비용으로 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관주용으로도 좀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물론 어, 관주용으로 쓰는 뭐 비료들도 있지만 관주용으로 하는 경우 대부분 하우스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요 근래에는 염화가리를 어, 관주용으로 쓰시는 것보단 토양시비용으로만 쓰는 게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엽면시비용으로도 어, 간혹 사용을 하시긴 한데요. 어, 염화가리 같은 경우에는 저렴해서 뭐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염을 또 입에다 뿌려주는 거 그 자체로가 그렇게 좋지 않은 방법이기 때문에 염화가리는 좀 사용을 줄여주셨으면 좋겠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황산가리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 모든 곳에 사용을 합니다. 토양 시비용으로 쓰시고요, 관주용으로도 쓰시고 양액용으로 쓰시는데 양액용 관주용에는 조금 덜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나 국내에서는요. 왜냐면 양액용 관주용은 대부분 농가분들이 잘 녹으면 좋은, 좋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황산가리를 좀 덜 넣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 황산가리는 아까 용해도가 좀 좋지 않다, 좀 빨리 안 녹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내가 비싼 돈 주고 양액용 그리고 관주용을 구매했는데 아, 빨리 안 녹네, 그러면 이거 안 좋은 제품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황 같은 경우는요, 황산 마그네슘으로 좀 대체해서 집어넣고요. 가리 같은 경우에는 질산가리나 어, 이런 가리를 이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질산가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진짜 다방면으로 사용합니다. 가격이 그렇게 또 비싸진 않아요. 따라서 이제 질산가리 같은 경우에는 토양시비용, 유니칼슘에 좀 많이 들어있죠. 유니칼슘에 들어있는 가리 같은 경우는 질산가리고요. 어, 이렇게 질산가리가 이제 대부분의 곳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인산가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양시비용으로는 거의 쓰지 않고요. 대부분 양액이나 관주용으로 쓴다. 근데 관주용에서도 거의 잘 안 쓰고 양액용 비료에서만 많이 쓴다. 일 인산가리. 요 인산가리가 일 인산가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가리에 대한 특징을 쭉 알아봤는데요. 이 가리 특징만 알면 뭐 하겠습니까? 어떤 비료에 들어가는지 정확히 알아야겠죠? 그러면 염화가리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염화가리요, 아까 표기 방법 아무런 표기가 없다. 세 번째 들어가는 게 가리인데, 이 가리에는 뭐 동그라미라든지 어, 괄호라든지 이런 표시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기본 복합비료, 기본 복합비료에는 어, 대부분 염화가리가 들어갑니다.
요거는 뭐 사실 설명이 조금 쉬운 게 저렴한 비료들 있지 않습니까? 저렴한 비료에 황이 들어가 있다는 표시가 없으면 대부분 다 염화가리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그냥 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염화가리가 들어있는 사례라고 보실 수 있고요. 식품 첨가용 칼륨 비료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에 막 엽면 시비로도 쓸 수 있다, 관주로도 쓸 수 있다, 뭐 이렇게 많이들 홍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 대부분 다 염화가리입니다. 염화가리이기 때문에 어, 엽면 시비용으로 쓰시는 것도 제가 조금 안 좋다. 그리고 관주로 쓰시는 경우 대부분 하우스가 많기 때문에 염화가리 좀 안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염화가리 이거 막 식품 첨가용이어서 좋을 것 같죠? 하지만 똑같은 염입니다. 염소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안 쓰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수도작 비료에는 무조건 염화가리가 들어갑니다. 왜냐면 요거는 너무 쉬워요. 황이 들어가면 수도작에서는 오히려 뿌리에 데미지를 입힙니다. 뿌리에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무조건 염화가리를 쓰셔야 돼요. 어, 수도작도 나 좋은 거 쓰고 싶어, 황산가리 들어있는 거 쓰고 싶어 하시면 안 됩니다. 황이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뿌리에 데미지를 입히는 게 수도작이기 때문에 수도작에서는 무조건 염화가리를 쓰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염화가리가 섞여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번에 제가 질소도 섞여 있는 경우 있다, 어, 질산태 질소가 일부 함유되어 있는 경우가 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가리도 종류가 여러 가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섞습니다. 염화가리와 황산가리가 들어있는 사례가 있는데요. 요거는 아까 제가 어, 황산가리는 이렇게 표시한다고 했죠. 약간 동글게 동글게 표시한다고 했는데 염화가리하고 황산가리가 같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대괄호를 씁니다. 이렇게 각진 네모난 모양을 씁니다. 요거가 들어가 있다 라고 하면은 염화가리랑 황산가리가 같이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부 고구마 비료들의 요게 많이 들어갑니다. 어, 고구마에 황산가리가 중요한 거 많은 분들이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염화가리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죠. 그러니까 황산가리가 일부 들어간 고구마 비료들이 어, 생기고 있고요. 아까 황 제가 뭐라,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황이 메티오닌과 시스테인을 만들어 가지고 당도를 올린다라고 말씀드렸죠. 고구마 어, 당도가 굉장히 중요한 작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요. 여기에 어, 황산가리를 일부 포함한 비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여기서 드리는 팁은요, 필수적으로 황 함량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질소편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질, 질산태 질소가 좋다고 해서 일부 업체들에서 정말 소량 집어넣어 넣어놓고 어, 함유, 함유했다 라는 거 하나만으로 어, 소비자들 굉장히 꼬시고 있는데, 실제로 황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요거에 따라서 황산가리 함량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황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너무 적게 들어가 있다 하면은 정말 황산가리가 얼마 얼마 안 들어간 제품이니 꼭 확인을 하셔라. 황 함량이 적으면 황산가리도 굉장히 소량 들어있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백 퍼센트 황산가리인 제품들 살펴볼게요. 네, 요런 제품들은요, 이렇게 동그랗게 쓴다 말씀 아까 드렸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쓰는데, 어, 별도의 어, 표기가 없는 제품들이 있어요. 사실 요거는 국내에서만 통용되는 거다 보니까요, 수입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요것도 백 퍼센트 황산가리, 야라밀라 컴플렉스죠. 그리고 두프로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 황산칼륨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표시가 없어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 수입된 제품들이다 보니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국내 표기를 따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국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 마크가 있는지, 요 동그라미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요런 수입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표시가 없지만 대부분 뒷면에 혹은 어, 홍보하는 자료 안에는 백 퍼센트 황산칼륨이다, 요런 문구가 꼭 써 있기 때문에요. 요런 제품들에 대해서 황산가리다 인지를 해주시고 요 제품들을 하우스 같은 데는 꼭 필히 사용해 주셨, 주셨으면 좋겠다. 특히나 또 고구마 같은데, 당도 올려야 되는 고구마 같은데, 그리고 과수 같은데, 과수 같은 경우는 로터리를 칠 수가 없죠. 따라서 이제, 어, 염기가 밑으로 내려가기 어려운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꼭 그런 곳에는 황산가리를 써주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하지만, 어, 벼에는 황산가리 정말 아닙니다. 저 황산가리 좋다고 말씀드리지만 벼에는 쓰라고 절대 말씀 안 드려요. 벼 같은 경우에는 황이 들어가면은 뿌리에 데미지를 줘서 오히려 더 안 좋게 만들기 때문에 황산가리는 원예 작물에 쓰면 좋다. 특히나 과수라든지 특히나 하우스 작물에 쓰시면 정말 좋다 말씀드립니다. 네, 그리고 질산가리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뾰족한 괄호 안에 넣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질산가리가 들어있는 유니칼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렇게 괄호를 넣어서 표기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요 질산가리 같은 경우에는 또 뭐 별도의, 어, 수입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표기가 안 되는데요. 유니칼슘 같은 경우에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포대만 저희가 국내에서 요게 제작이 들어가서 이렇게 농가분들이 좀 편하게 아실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질산가리가 백 퍼센트 들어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인산가리입니다. 인산가리도 염화가리처럼 표기가 이렇게 그냥 아무런 표기가 없습니다. 인산가리 같은 제품 같은 경우는 일 인산가리가 대표적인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제품도 야라 제품이지만 일 인산가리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인산편에서 너무 좋은 성분 중에 하나 폴리인산 제품, 폴리인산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요거에 들어가 있는 인산 백 퍼센트 전량 다 폴리인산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농가분들한테도 소문이 났나봐요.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제품이어서 한번 소개를 드렸고요. 이런 거는 이제 대부분 양액용 혹은 관주용으로 쓰이는데, 관주용으로도 사실 비싸서 잘 안 쓰인다. 하지만 요거는 관주용 혹은 양액용으로 다 쓰이는 제품이고요. 양액용으로 이런 제품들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해서요. 대부분 십만 원이 훌쩍 넘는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가격 자체가 다르니까 염화가리랑 전혀 헷갈리실 이유가 없겠죠. 네, 마지막으로 가리 정리해 볼까요? 가리는 종류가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인산가리부터 해서 염화가리, 황산가리, 질산가리까지 네 가지 종류가 있고요. 가리는 동일하게 공급 하나 붙어 있는 걸 확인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리는 다 똑같아요. 근데 앞에 붙은 염소가 붙어있냐, 황이 붙어있냐, 질소가 붙어있냐, 인이 붙어있냐에 따라서 염화가리, 황산가리, 질산가리, 인산가리로 구분이 된다. 자, 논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염화가리만 쓰셔야 된다. 괜히 여기다가 나 더 좋게 더 달게 만들고 싶어 황산가리 쓰시면 큰일 난다. 황산가리는 오히려 논에서는 벼에, 벼에다가 공급하는 거는, 어, 뿌리를 해칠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밭 같은 경우 특히나 하우스나 과수 같은 경우에는 염화가리 대신에 황산가리, 질산가리, 인산가리 요 셋 중에 하나 골라서 사용을 하자. 황산가리, 질산가리, 인산가리 요 특징 말씀드렸죠. 황산가리는 당도를 올릴 수 있다. 질산가리는 크기를 크게 키울 수 있다. 대부분 엔케이 해서 많이 쓰시죠. 그리고 인산가리 같은 경우는 수세 안정, 웃자람을 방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꽃을 잘 피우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뿌리, 뿌리에 영향을 주니까요. 요 세 가리의 특징 그리고 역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표기 방법, 네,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진짜 제일 중요하다고. 요렇게 동그랗게 좀 된 거는 전량 황산가리다. 그리고 이렇게 대괄호로 된 거는 황산가리하고 염화가리가 섞여 있는 거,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괄호 같은 경우에는 질산가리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시 보이죠? 전량 황산가리는 동그란 거, 대괄호는 황산가리가 함유되어 있고 중간에 염화가리가 좀 들어있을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괄호는 질산가리로 되어 있다. 수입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표기가 없으니까요. 홍보물이나 혹은 뒷면에 황이 들어있는 걸 확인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야라 제품 같은 경우에 야라밀라 컴플렉스 그리고 두프로 십일, 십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전량 다 황산가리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야라 레가도 마찬가지고요.
네, 요거 확인하셔가지고 가리 사용하시는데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